여태까지는 시험관을 결정하기까지, 난임 클리닉을 선택하기까지에 대해서 얘기를 해봤는데, 이번에는 이제 결정을 했잖아요. 시작이 되었잖아요. 그러고 나서 남편의 역할, 과연 테일러는 어떤 마음이었는지, 테일러의 마음에 대해서, <laughs> 남편의 자세에 대해서 한번 <laughs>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계속 제 얘기, 제 마음만 얘기하고 옆에서 같이 공감도 하고 했는데, 오늘은 한번 그런 것들을 지켜보고 함께 했던 테일러의 마음은 어땠는가에 대해서 얘기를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어땠나요?
저는 이 질문을 방금 들었거든요. <laughs> 나는 그러니까 남자는 일단 해줄 수 있는 게 없다는 게 되게 미안했어. 첫 번째 마음은 그런 것 같아. 시험관을 진행할 때 그 과정에서 사실 내가 해줄 수 있는 것들이 거의 없잖아. 남자가 해줄 수 있는 거는. 그러다 보니까 일단은 미안한 마음이 제일 컸고 두려운 마음도 컸던 것 같아. 어쨌든 시험관을 시작할 때에는 아이가 우리한테 지금 생긴 게 아니었으니까, 생긴 게 아니니까 지금도 마찬가지긴 하지만 그때는 지금보다 훨씬 더, 그러니까 지금은 아내와 아이의 건강을 함께 걱정하고 염려한다면 그때는 그냥 오롯이 자기의 건강에 대해서 걱정하게 되니까 주사를 맞는 거나 약을 먹는 거나 이런 것들이 아기를 갖는 것, 시험관을 하는 거에 대해서는 도움이 된다라고 할 수 있지만 그거는 차치해 놓고 클로이 건강에 문제가 생기면 어떻게 하나 하는 그런 염려와 걱정이 제일 컸던 것 같고, 그래서 특별히 자세 이런 것보다는 할 수 있는 걸 하자, 내가 할 수 있는 거를 가능한 하면 좋겠다. 근데 물론 그렇게 마음을 먹어도 사실 쉽지는 않지. 그러니까 이게 아이가 태어났다거나 뭔가 눈에 띄는 변화가 있거나 이러면 모르겠는데 또 그런 건 아니잖아. 그러다 보니까 일상생활을 하다 보면 사역하고 또 퇴근하고 집에 와서 또 일을 하고 이러다 보면은 사실 까먹을 때도 있었던 것 같아. 우리가 지금 이거 진행하는 게 실감이 안 날 때도 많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여튼 할 수 있는 거를 좀 하려고 그런 마음가짐을 계속 가졌던 것 같아.
많이 해줬어요. <laughs> 난임 클리닉 갈 때 같이 가줬고, 운전 항상 해줬고, 최대한 둘의 스케줄과 병원의 예약 시간을 맞춰서 최대한 같이 가줬고요. 운전 항상 갈 때 올 때 테일러가 해줬고, 또 제가 고맙고 도움이 되었던 부분은 굉장히 긍정적인 사람이에요. <laughs> 여태까지 영상에서 못 느끼셨다면 다시 보셔야 될 거예요. 굉장히 긍정적이어서 제가 흔들리고 걱정할 때마다 옆에서 항상 저한테 확신을 줬고, 한 번 더 웃게 해줬고, 더 용기를 줬고 그랬어요. 그리고 저희는 집 근처가 아니라 1시간 반 정도 떨어진 곳에서 진행을 하다 보니까 운전하는 테일러는 힘들었겠지만 또 한편으로는 이게 클리닉을 가는 날이나 가는 길, 오고 가는 길이 둘의 그런 <laughs> 데이트 시간? 이렇게도 느껴졌어요. 그래서 우리 동네에는 없는 맛집을 찾아간다거나 하다못해 디저트라도 하나 사 먹는다거나 우리 집 근처에는 없는 커피 한 잔이라도 사 마신다는 그런 것들이 이 과정을 조금 더 즐길 수 있게 해줬던 것 같아요. 아무래도 시험관을 진행하면서 약을 먹고 주사를 하는 것이 다 여성 호르몬 레벨을 인위적으로 높이는 그런 과정이다 보니까 굉장히 <laughs> 예민했던 것 같아요. 그 당시에는 몰랐는데 제가 어떤 영상을 보고 이걸 깨달았냐면 <laughs> 프로제스테론 오일 주사 맞는 영상이 저희가 올린 게 하나 있는데 그 영상을 안 올리고 싶은 거예요. 제가 얼마나 떽떽거리고 승질을 부리는지. <laughs> 그걸 보고 너무 미안해가지고 왜 저러나, 말을 왜 저렇게 밉게 하고 왜 저러고 있나. 이래서 이거 영상 다시 view count 올라가는 거 아니야? <laughs> 어느 정도 했나 보자 이러면서 그 영상 보고 되게 반성 많이 했고 진짜 미안했고 테일러가 진짜 <laughs> 많이 참아줬구나.
잘했어.
미안했어.
잘했어.
그래서 되게 고마웠어요. 그리고 배에 놓는 주사는 제가 직접 놨는데 프로제스테론 오일 주사는 처음에 자신이 없더라고요. 이게 자세도 그렇고 그건 엉덩이에 놓는 게 아무래도 덜 아프다고 하니까 허벅지에 놓는 분들도 계시지만 오일 주사기 때문에 그건 배에 놓을 수가 없어요. 근데 그걸 테일러가 계속 놔줬고 과정이 본인도 쉽지 않았대요. <laughs> 그런데 손을 덜덜덜 떨 정도로 본인도 긴장을 하고 저는 밤에 놓으라고 처방을 받아서 밤에 놓고 나면 잠이 다 깰 정도로 <laughs> 몸에 식은땀이 흐르고 잠이 다 깰 정도로 긴장을 했는데도 그래도 항상 준비해서 놔줬고 그런 과정들을 함께 해준 게 참 고마웠어요. 어떤 분들은 남편이 그런 피라던가 <laughs> 주사바늘을 너무 무서워해서 배주사, 엉덩주사 다 본인이 놓는 분들이 계시대요. 근데 저는 제가 배주사 놓을 때도 항상 옆에서 봐줬고 제가 주사 놓는 순서라던가 이런 걸 헷갈리지 않게 동영상을 보고 배울 때 옆에서 같이 공부해주고 제가 놓을 때도 옆에서 같이 코치해주고 그런 것들이 하나하나가 다 도움이 되었거든요. 그래서 혹시 남편분들 이 영상을 보고 계신다면 <laughs> 할 수 있는 게 없다고 아예 손 놓지 마시고 그래도 할 수 있는 것들이 있으니까 주사 놓을 때 하다못해 옆에 같이 있어주는 거라도 해주신다면 그것도 힘이 되니까 함께 해주시고 맛있는 거 사주시고 조금 아내분들이 예민해질 때도 한 번만 두 번만 세 번만 <laughs> 더 참아주시면 나중에는 아내들이 미안해하지 않을까요?
시간이 많이 지나야 되긴 합니다.
이렇게 영상 기록을 남기는 것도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영상을 남기세요.
진짜 반성 많이 했어. <laughs> 그거 올리지 말자 그랬는데 프로제스테론 오일 주사 영상이 그거 하나밖에 없어가지고 그 있는 승질 없는 승질 다 내는 게 다 올라가 버렸어요.
그래서
응.
사람들이 욕하는 거 아닌지 모르겠다.
뭐를?
응?
뭘?
남편이 뭐 대단한 거 해준 거 같이 시작해놓고 고작 그딴 거밖에 안 했다고 이러면서 내 욕하는 거 아니야?
응. 대단한 거 해줬지.